Povo, povo, eu te pertenço, deste-me alturas de incenso, mas a tua vida não. Ai, povo.
네, 주기성 도시탈출증후군입니다. 어, 현재 저는 포르투갈 포르투에 와 있습니다. 이 포르투갈에서는요, 포르투 어, 기대 안 하고 온 도시인데 굉장히 이뻐요. 약간 아기자기, 아기자기라기보다는 약간 포르투만의 색깔이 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서 그 면에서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포르투 이 야경이 되게 유명해요. 포르투 야경이 유명해서 그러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포르투에는 사람이 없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다음날 돌아다녀 보니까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여기가 이렇게 유명한 도시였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신기했고, 저는 지금 이제 보다폰 매장을 가고 있습니다. 보다폰 매장을 가는 이유는 그 보다폰 쓸 수 있는 심카드 사용 기간이 삼십 일이었어요. 그래서 다 돼서 이제 다시 삼십 일 정도 쓸 유심칩을 사러 갑니다. 이 보다폰 방금 갔다 왔는데, 아니 다른 나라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지 물어봤었어야 되는데 그냥 그거를 안 물어보고 그냥 당연히 되는 줄 알고, 유럽은 다 되는 줄 알고서 이제 샀는데 알고 보니까 포르투갈에서만 사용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옵션이 있었어요. 두 가지 옵션이 있었는데 하나는 오 기가에 뭐 전화 몇 분 이렇게 해서 이십 유로, 그리고 한 달, 그리고 육십 기가 한 달 이렇게 설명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그럼 당연히 저는 전화할 일이 별로 없으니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육십 기가, 당연히 육십 기가를 선택을 했는데 혹시나 해서 물어봤죠. 혹시나 해서 나 이거 스페인 가는데 스페인에서 쓸 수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laughs> 쓸 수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바꿀 수가 없다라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죠. 뭐 스페인 가서 다시 사야죠 뭐. 멍청하게 보다폰 유심 샀고요. 다른 분들은 이런 실수를 저지르지 <laughs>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는 에그타르트를 사서 야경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음.
야경은 이게 포르투 와서 일 일 일 야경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포르투가 야경 맛집이더라고요. 숙소에서 나온 건 여섯 시 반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일곱 시 반이네요. 근데 일곱 시 반이어도 딱 알맞게 온 것 같아요.
Yeah. Yeah. <laughs> Thank you, but it's, it's really nice.
저는 이제 부다페스트도 갔다 왔잖아요. 부다페스트도 갔다 왔는데 야경만 따지면 부다페스트만큼 아름다운 곳은 없는 것 같아요, 사실. 근데 포르투도 부다페스트만큼이나 아름답고, 그러니까 비유를 하자면, 비유를 하자면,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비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부다페스트는 미스코리아를 보는 느낌이라면 포르투 야경은 뭔가 학교 퀸카 보는 느낌? 엄청 화려하게 이쁜 게 아니라 되게 소소하게 이-, 소소하게 이쁘다? 아무튼 뭐 그래요. 그래. 아무튼 뭐, 예, 뭐 그런 느낌? 약간 서울의 한강에서 사람들 이제 잔디밭에서 앉아가지고 술 먹고 그냥 노는 것처럼 여기서 대부분 사람들이 다 이러고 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자리를 잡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그타르트를 먹었습니다. 먹었는데 맛은, 맛은 뭐, 뭐 그냥 그래요. 그냥 다 그냥 계란에다가 설탕 푼 느낌? 그 다음에 빵이랑 같이 먹는 느낌?
여자 구독자가 떠나는 소리가 들린다.
아이. 와, 진짜 멋있다. 일단 뒤에 보시는 것처럼 야경이 진짜 이뻐요. 야경이 이쁘고 이게 렌즈에 뭐 묻어서 그런가?
보시는 것처럼 야경이 되게 이뻐요. 건물들도 되게 높지도 않고 그냥 헝가리 부다페스트처럼 이게 뭐 정해져, 건물의 높이가 정해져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어쨌든 간에 야경은 정말 이쁘고 약간 좀 소소한 그런 야경인 것 같아요. 가볍게 와서 한번 들렸다가 보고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야경은 세 번째로 좋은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이제 부다페스트가 제일 좋았고, 두 번째는 이제 파리 에펠탑 보는 게 되게 좋았고, 네, 세 번째는 이제 포르투 여기 야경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다른 유럽 국가를 많이 안 가봐서 잘 모르겠, 모르는 것도 있는데, 지금까지 본 야경들을 통틀어 봤을 땐 이 포르투 야경이 세 번째인 것 같아요. 어, 한번 야경 보러 오시는 것도 좋고요. 그럼 다음에 또 봬요.